여러분 반갑습니다. 강남선비입니다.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면 다음 추천주 공개해 드릴 건데요. 셀트리온헬스케어 한 번 더 상승할 것 같습니다. 여기서 뭐가 필요한지 한번 필요 조건 알아보도록 할게요. 지난 추천주 경동제약이었습니다. 오늘 시원하게 상승했죠. 다음 추천주 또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면 알게 되실 겁니다. 정리를 해보도록 할게요. 추천주 리뷰를 해드릴 건데요. 경동제약 추천드렸었죠. 지난 영상에서 경동제약도 아주 이쁘게 상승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수익 모두 축하드리고 리뷰를 한번 해볼게요. 리뷰를 해야 여러분들이 또 어떻게 수익이 난다 이런 것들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다음 추천주를 또 수익 낼 수 있는 겁니다. 그리고 셀트리온헬스케어, 셀트리온제약 주가 분석을 해드릴 거고요. 다음 유튜브 추천주 안내해 드릴 건데요. 경동제약 같은 경우는 제가 이번 주에만 두 번 수익을 낸 건데 VIP방에서도 그렇고 또 유튜브에서도 한번 추천드렸었고요. 그러니까 경동제약은 이제 6월 보시면 여기 6월 23일 날 여기 9,300원, 9,510원, 그러니까 9,510원에 사라 해가지고 6월 23일 날 그 이후에 이렇게 매도 신호를 드렸습니다. 10,700원, 그쵸? 뭐 이런 라인 10,700원 최종 목표로 해라. 그래서 9,510원, 10,700원. 그리고 제가 유튜브 구독자님들에게 안내를 해드리고 6월 25일 목요일날, 6월 25일 목요일날 그래서 제가 안내를 해드리면 경동제약 같은 경우는 보시면은 여기서 9,510원, 이 라인 9,510원이거든요. 9,480원 여기서 사라 해가지고 여기서 사라 해서 여기 막 올라갈 때 여기서 수익을 내드리고, 그리고 이제 제가 VIP방은 이렇게 리딩했는데 여러분들 기억하시겠지만 유튜브 구독자님들에게 제가 이거 여기서 사라고 말씀드렸었어요. 그쵸? 9,750원. 그래서 제가 유튜브에서 말씀만 드리고 이렇게 언행일치가 안 되면 안 되니까 VIP방에서도 이렇게 9,600에서 9,750원 6월 25일 아침 8시 20분에 보통 이렇게 추천을 합니다. 그리고 6월 25일 9,750원에 못 산 사람이 있겠다 싶어서 9,700에서 9,860원 9시 27분에 다시 추천을 드립니다. 그렇게 해서 이런 식으로 상승이 됐다라는 부분 참고하시면 도움이 될 것 같고요. 이게 이제 어떻게 이렇게 수익이 나냐, 이거는 사실 이제 자세한 거는 이 유튜브에서는 좀 시간 제약이 있기 때문에 조금 어렵습니다. 제가 그걸 다 안내해 드린다는 거는. 그렇기 때문에 이런 기법 같은 경우는 나중에 기회가 되시면 제가 좀 안내를 할 수 있으면 해드릴게요. 또 시간을 좀 빨리 절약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VIP 또 상담해 주셔도 좋고요. 문의가 정말 많이 들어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거의 매일 수익이 꾸준히 나니까 이런 것들이 참 제가 하는 말이 정말 거짓이 아니다. 그래서 제가 하나만 더 말씀드리면요. 이제 셀트리온하고 셀트리온 헬스케어, 셀트리온제약 말씀드리기 전에 이제 알로이스 같은 경우, 알로이스가 이제 OTT 관련주예요. 2150원, 2200, 6월 24일 날 8시 20분. 그러니까 8시 20분에 보통 추천을 드려요. 추천주를 딱 드리고 시작해요. 딱 드리고 이렇게 왔을 때 사라! 이거예요. 딱 일단 드리고 시작해요. 그리고 전일에 먼저 영상을 통해서 안내를 해드리죠. 그죠? 알로이스 같은 경우도 2200원 이런 날 추천했는데요. 6월 24일입니다. 그러니까 알로이스 같은 경우도 여기서, 그쵸? 여기서 추천했다는 거예요. 제가. 그쵸? 그래서 이걸 추천했던 이유를 살펴보면은 한국판 넷플릭스 OTT 관련주고요. 그러니까 OTT가 뭐냐면은 영상, 영화, 그러니까 드라마, 영화 이런 거 스트리밍 서비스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한국판 넷플릭스 10조 규모 육성 해외 매출 뭐 이런 6월 23일 뉴스가 나오면서 이렇게 크게 올랐는데요. 그러니까 이런 종목. 그래서 이런 것들을 보면서 우리가 사실 미국에서도 넷플릭스라든지 스포티파이 뭐 이런 것들, 그러니까 영상 음원 스트리밍 서비스 하는 업체들이 고평가를 받습니다. 그러니까 여러 애널리스트들이 미국에서 어떤 기업들이 향후에 전망이 밝냐 이런 걸 살펴봤을 때는 목표 주가를 계속 우상향한다는 거예요. 그런 업체들을. 실제로 넷플릭스가 저 같은 경우도 이제 휴일에 넷플릭스 켜놓고 이렇게 내가 못 봤던 드라마나 넷플릭스 오리지널 보면서 좀 여가 생활을 즐기는데요. 그런 것들 잘 보면서 요즘에 또 특별히 코로나 때문에 영화관 가기 좀 힘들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OTT 서비스. 근데 한국 드라마 이런 것들이 굉장히 좋아요. 그래서 일본에서도 지금 무역 규제라든지 뭐 이런 것들이 여러 악재들이 있는데도 불구하고 한국 드라마에 대한 수요는 더 늘어나고 있어요. 중국도 그렇고 일본도 그렇고 한국 드라마, 한국 영화. 그래서 그런 것들을 우리나라가 정부의 차원에서 이런 거 육성을 시도한다. 그래서 알로이스 같은 경우는 이제 제가 갖고 있는 어떤 빅데이터 측면에서는 여기 2200원 이런 라인에서 제가 추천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추천하고 바로 오늘 급등했죠. 그렇죠? 그래서 제가 이렇게 자세히 설명을 드리는 이유는 여러분들이 결국에는 이 주식이라는 거는 여러 상황들이 중요하다. 그래서 어떤 상황에 요즘에 이제 미국에서 어떤 제약회사, 코로나 백신 개발하는 제약회사가 인비오파마라는 회사가 급등하고 있는데 그거에 따라서 경동제약, 대원제약 이런 것도 급등한다. 이런 것들을 유튜브에서도 많이 말씀드렸습니다. 그렇죠? 그래서 셀트리온 헬스케어, 셀트리온제약 제가 주가 분석 해드리려는 거고요. 그래서 OTT 관련해서 알로이스 이런 거 오르는데 제가 여러분들 진짜 자랑하는 게 아니고 거짓말이면 안 되니까. 그래서 제 VIP 회원들 같은 경우는 여기서 보시면은 이런 식으로 오늘도 100만원 버시고, 이분은 이제 일주일간 이렇게 170만원 버시고, 그쵸? 이런 것들 쭉 살펴드리면요, 그쵸? 세노텍, 에이스테크 뭐 이렇게 보시고, 알로이스 12% 벌었죠, 이분, 그쵸? 레몬으로 수익 내시고, 알로이스 13%, 알로이스 하나로 100만원 버셨죠, 그쵸? 알로이스 하나로 14% 버시고, 강남선비님 알고 나서 수익 내는 습관 조금씩 익히는 것 같아요. 이거 다 오늘 겁니다. 자, 보시면 오늘 거예요. 그죠? 다 오늘 겁니다. 삼성전자, 에이프로젠, KIC. 삼성전자도 제가 유튜브에서 많이 말씀드렸죠. 알로이스 13%, 그쵸? 알로이스 12%. 10. 그러니까 어떤 분은 10만원 벌고 어떤 분은 100만원 벌고 뭐 이렇다는 거예요. 그쵸? 이런 거 다 살펴보면은, 그쵸? 이분은 이제 제노레이로 40만원, HL사이언스 6만원 뭐 이렇게 벌었다. 경동제약 두 번째 수익, 그죠? 이렇게 딱 찍히잖아요. 경동제약 두 번째 수익 감사합니다. 그죠? 그래서 경동제약 같은 경우 두 번이나 추천드렸고, 이분도 오늘 하루 30만원 버셨고요. 그죠? 불특정 다수가 이렇게 수익이 난다. 삼성전자 뭐 이렇게 수익이 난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한국형 OTT, 알로이스 이런 것들을 보시면은 딱 이런 식으로 수익이 난다라는 걸 알려드리고 싶은 겁니다. 그래서 셀트리온 헬스케어, 셀트리온제약 주가 분석 들어가기 전에 여러분들 요즘에 VIP 가입 문의 많이 해주시는데요. 가입 문의 원하시는 분들은 이 연락처로 이름만 남겨주시고요. 문자로 메일로 연락처만 남겨주세요. 그리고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면 계속 추천드립니다. 구독, 좋아요 눌러주신 분들은 경동제약으로 수익이 나셨겠네요. 수익 축하드리고 싶고요. VIP 가입 문의 원하시는 분들은 한 달에 30만원대니까 부담 없이 문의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원하시는 분들만 하시고 원하지 않으신 분들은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유튜브 계속 보시면서 소량 소액으로 연습하고 공부 많이 하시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교육을 좀 더 알로이스 같은 경우 어떻게 수익 났지? 이런 거를 알고 싶으신 분들은 조금 더 빨리 VIP방 들어오셔서 공부하시는 것도 괜찮습니다. 셀트리온 헬스케어로 넘어가면요. 셀트리온 헬스케어 같은 경우는 지금 이제 7월에 셀트리온에서 코로나 임상 실험이 예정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7월 때까지는 더 갈 가능성이 있느냐? 예, 맞습니다. 더 갈 가능성이 있어요. 지금 장세가 유동성 장세입니다. 지금 가만히 살펴보시면은 오늘도 그렇게 장이 좋지는 않았어요. 그렇죠? 코스닥이 좀 많이 시가 대비해서 여기까지, 그러니까 총 합쳐서 한 2%가 가까이 떨어지고 있었어요. 그 상황들 속에서 VIP 형들이 수익이 굉장히 많이 났다는 거예요. 그런 것들 제가 사실 수익이 났다는 거를 다 말씀드리지 못해요. 왜냐면 다 말씀드리면 광고 방송뿐이 안 돼요. 그래서 <laughs> 되게 많거든요. 그래서 말씀드리기 곤란하고 장이 좀 어려운 과정 속에서 수익이 났다는 겁니다. 그렇지만 이제 장이 여기서 더 치고 올라가면은 결국에는 갈 곳은 거래가 큰 종목, 우리나라 대형 섹터, 대형주 이런 것들이 중요한데요. 셀트리온 헬스케어는 기술적으로 설명을 드리면 일단 이런 게 중요합니다. 여기 이 박스권을 장기 박스권을 돌파하는 과정이에요. 그래서 여기서 지지만 되면 가는데 지지가 안 되고 하락이 나오더라도 급락이 나오면 살 사람들이 더 많습니다. 왜냐면 7월 달에 임상실험이 준비되어 있으니까. 그러니까 7월 달까지 지금 임상실험 예정 뭐 그때까지 한 3주 정도 4주 정도 남았어요. 그러면 3, 4주간 구간 동안 어떻게 지지를 여기서 횡보하거나 떨어졌다 하거나 갈 가능성이 있겠죠. 그렇죠? 그래서 셀트리온 헬스케어도 그렇게 좀 좋게 보시고, 다만 셀트리온제약 같은 경우는 이미 조금 많이 올랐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조금 어려워요. 여기서 더 간다고 생각하는 건 조금 리스크가 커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이거를 좋게 말씀드리긴 곤란한데, 당장 제가 이렇게 말해놓고 월요일날 급등할 수도 있어요. 그래서 만약에 급등하면 저 너무 미워하지 마시고요. 그래서 저는 계속해서 말씀드렸지만 셀트리온 뭐 여기 이런 라인에서 이런 라인에서 여기서 계속 좋다고 말씀드렸었어요. 유튜브에서. 그래서 셀트리온, 셀트리온헬스케어 계속 좋습니다. 좋다고 보여주고, 무엇보다도 실적 전망이 밝다. 이런 것들 좀 굉장히 고무적이고 긍정적이다. 그러니까 기존의 돈을 어떤 벌었던 1,000억, 1,000억, 1,500억, 뭐 마이너스 물론 200억 찍히기도 했지만 2019년에 800억, 그렇지만 1조 매출은 이렇게 두 배가 됐어요. 4, 5년 전에 대비해. 근데 2020년에 또 두 배가 될 가능성이 있다. 그렇죠? 영업이익률도 굉장히 좋고, 영업이익률이 좋은 게 아니고 영업이익도 좋고, 그렇죠? 그래서 이런 것들이 좀 <clears throat> 긍정적으로 보이고, 다만 이제 단점은 시총 대비해서는 그렇게 메리트가 있지는 않습니다. 근데 코로나 이슈도 크고 향후에 정책적으로 제약바이오가 미국 대선에서 바이든이 만약에 이긴다로 가면은 향후에 1, 2개월은 더 좋을 가능성이 있지 않겠느냐, 이렇게 보시면 도움이 될 것 같네요. 그래서 다음 추천주, 여러분들 제가 경동제약 같은 경우 이미 드렸는데요. 다음 추천주 원하시죠? 다음 추천주 한번 드린다면은 다음 추천주 제가 조금 더 고민한 다음에, 지금 제가 좀 늦었어요. 금요일날 6시 50분입니다. 내일 한번, 내일 또는 모레 영상 다시 만들어서 알려드릴 건데요. 뭐 지금 일단 살짝 힌트를 줘야 재밌는데, 그쵸? 살짝 힌트 줘야 재밌는데, 뭐를 드리면 좋을까? 근데 이제 SV인베스트먼트 같은 경우도 사실은 우리는 이미 이거를 여기서 사놨어요. 그래서 제가 이런 걸 추천드리기가 좀 곤란해요. 그쵸? 이런 걸 이미 이런 라인에서 다 사서 이미 수익 중이에요. 그래서 이런 것들 굉장히 인상적이고 잘 될 가능성이 있는데 이런 것들 드리기가 조금 곤란한 부분이 있습니다. 그래서 좋은 게 많은데 일단은 제가 조금 더 고민을 해보겠습니다. 조금 더 고민해보고 진짜 좋은 거 제가 주말 동안 영상 또 만들어서 안내해 드릴게요. 오늘 모두들 고생하셨고요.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경동제약 수익 축하드리고 싶어요. 경동제약 제가 유튜브에서 말씀드렸습니다. 여러분들 제가 유튜브에서 그동안 한 50종목, 60종목 수익 거의 드렸습니다. 진짜 유튜브에서 이렇게까지 수익 많이 내주기 쉽지 않은데 이렇게 많이 드렸습니다. 한 종목 빼고 다 수익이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그런 거 좋게 보신다면 만약에 VIP 가입 문의가 원하신다면 이렇게 해주시면 좋겠고, 무엇보다도 제가 꼭 드리고 싶은 얘기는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면 계속해서 좋은 서비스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오늘도 고생하셨고 내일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